네, 이곳은 청량리역입니다. 오늘 첫 기차를 타고 양반의 도시 안동으로 갑니다. 자, 안동 기차여행 출발합니다. 새벽입니다. 새벽. 안녕하세요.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 야, 뒤에 보이시죠? 예, 무궁화 첫 기차를 타고 양반의 도시 안동으로 출발합니다. 고고! 와! 예, 드디어 선비의 고장 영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서울 청량리역에서 여덟, 여섯 시 오십 분 첫 기차를 타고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예, 선비의 고장 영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영주 배낭여행을 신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세요. 와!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영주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차를 체크 다 하고 있습니다. 와, 영주 부석사, 영주 소벽산 완전 있습니다.
영주역 내에는 영주시 관광 홍보 동영상을 틀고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여행 계획을 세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영주 역사 내에 있는 맞이방. 기차를 기다리면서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화장실이 있고요. 네, 자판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점도 있습니다. 간단한 먹거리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럼 영주시를 어, 배낭여행을 오신다면 이 관광 투어버스를 예, 이용을 하시면 아주 편리할 것 같아요. 이십팔 번 버스하고 이십팔 다시 이 번 버스가 이렇게 운행을 합니다. 주요 관광지를 편안하게 예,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참고하셔서 많이 많이 예, 이용들 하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주역이 지금 한참 예, 리모델링 공사 중인데요. 예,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야, 멋있다. 예, 이상 어, 선비의 고장 영주시에 위치한 영주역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많이 많이들 영주시로 여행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동역입니다. 이제는 케이티엑스도 안동을 옵니다. 빠름 빠름. 드디어 양반의 도시 안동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안동 배낭여행을 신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세요.